첫 이유식 먹어볼까?
여보자 줘보자.
진짜? 나 긴장되는데?
그니까.
음, she's holding a cake. <laughs>
귀여워.
귀여워. 헉, 누구지? Share my cake. 음, But ding dong, the doorbell rang again.
재밌나 봐.
음. Sat back. Mm.
음.
Said Horace. Oh. They said.
이나 놀랐어? 주차장이 어두워서? <laughs> 도착! 오! <laughs> 도착! 도착! 아유, 예뻐라. 귀여워. 이나 첫 이유식.
첫 이유식 먹어볼까?
여보자 줘보자.
진짜? 나 긴장되는데?
그니까 나도 괜찮.
이나야, 먹어볼래?
어떡해.
너무 많아?
조금만 줘보자, 처음에.
이렇게 해볼까?
아.
아, 어머, 맛이 어때, 이나야?
이나 삼키는 게 처음일 거야, 그치?
응. 그치? 이나 나쁘지 않지? 아, 아,
귀여워.
아, 해보자. 아, 아, 귀여워 죽겠네. 아? 어때?
별로 맛이 없나?
어때, 이나야? 어때? 먹을만하지? 먹을만하지, 이나야?
귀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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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아,
마마 시간에 다른 걸 주네, 엄마 아빠가?
이나야, 너 입 안 벌리네?
별로 맛이 없나?
아, 해보자.
귀여워.
이나야,
별로 맛이 없나 봐.
맛없어?
분유만큼 달지가 않아서 그런가?
그런가? 맛있지, 맛있지? 끊기고 있는 거지?
<laughs> 어.
어, 알았어. 떠줄게, 떠줄게, 떠줄게.
아이고 미안해. 엄마가 다 흘렸다. <laughs> 여보, 여보가 되게 잘 주는 거였어. 어떡해, 어떡해. 어, 신기한데? 귀여워.
요거는 홍스파파에서 산 큐브인데 삼십 밀리리터짜리고 요거는 구십 밀리리터짜리. 그리고 요거는 잼먹에서 구매한 볼이고요. 요거는 케어프린 멀티 다지기. 그리고 이거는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미첼이라는 데서 이유식 스푼으로 많이 쓰길래 이걸로 구매를 해봤어요. 어, 저는 어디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쿠팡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제 이유식 만들기를 시작해 볼게요. 자, 제가 이십 분 전에 쌀을 불려놨다가 물은 버리고 그람수를 체크하기 위해서 다시 저울에 재봤고요. 지금 불린 쌀 기준 사십이 그램입니다.
진짜 잘 그렸다. 헉, 신기해. 아니었구나. 아침 햇살인 줄?
자, 담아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이십 밀리리터씩 담을 거거든요. 저울 위에 놓고
너무 웃기네. 좀 조절 완료.
시작합니다.
네. 더하기를 잘해야겠다. 그치? 수학이야, 이거 그치?
구원 안 했어? 구원해야지.
재밌다.
구경하는 거 재밌지?
구경하는 거지.
구경하는 거 재밌을 것 같아.
여보 지금 긴장되지? 실수할까봐.
아니, 근데 나 좀 재밌어.
그래.
어, 재밌. 깍두기. 오케이, 여기까지.
와, 고생하셨습니다. 예, 물을 붓습니다.
오, 고소한 냄새 난다. 계속 늘어나죠?
이게 바로 투자랑 같은 거죠.
진짜 뭐가 똑같죠?
복리의 효과라고.